네, 예. 이천십오 년 개정판 능률 예, 영어 이 사과 예, 백오 쪽 하겠습니다. Many years passed and Marianne moved to Amsterdam, where she was able to sell her paintings and view marvelous and exotic butterfly specimens that other enthusiasts had collected. 예. 몇 년이 흐른 후 흐르고 그리고 마리아는 몇 년 뒤에 흘렀고 그리고 마리안이 이사를 갔어요. Moved to Amsterdam. 암스테르담으로 이사를 갔어요. 관계 부사입니다. 왜요? 됐죠? 예, 거기서 she was able to sell. 예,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그녀가 할 수 있는, 팔 수 있는 그녀의 그림을 팔고, 예, 볼 수 있는 이 view는 여기 있는 sell과 서로 병렬 관계입니다. 예, 볼 수 있는 뭘 봐요? 경이롭고 이국적인 butterfly의 견본. 견본을 볼 수 있는. 됐죠? 뭐, 뭐지 이거? 나비 채집, 나비 수집하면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예, 그거, 그걸 볼 수 있었어요. That 관계 대명사고 which 다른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모아뒀던, 예. had pp 나왔으니까 그건 좀 봐두세요. 됐죠? 암스테르담 가서 자기가 그렸던 그림도 팔고 그 다음에 아, 거기 가니까 이제 이런 그 채집해 놓은 사람 사람들이 채집해 놓은 거를 볼 수도 있었다. 그래서 거기로 이사를 갔다. 이런 뜻입니다. However, 그러나 seeing these lifeless creatures stuck in a cases only made Marianne desire to see them in their real habitat. 근데 보는 것, 이거 동명사고요. 주어로 쓰였어요. 자, 이 생명이 없는 creatures, 예, 그 견본들을 보는 것. 근데 이 견본이 뭐야? Stuck. 피피 썼어요. 동사 아니고 요 사이에 굳이 하면 which were 이게 빠져 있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됐죠? 예, 갇혀 있는 케이스에 갇혀 있는 이 생명 없는 것들을 보는 것은 made Marianne desire, 마리안의 꿈을 만들었습니다. 됐죠? 뭔 꿈? 보고자 하는 꿈. 보, 예, 해서 여기는 형용사적 용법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것들을 보겠다는 꿈을 만들었어요. 그것들은 뭐예요? creatures겠죠. 나비 뭐 이런 거. In their real habitat. 그들의 실제 거주지에서 보겠다는 꿈을 만들었어요. 오케이? 네.
결 마침내 finally 뭐 이런 거 뭐 in the end 뭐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In the end, at last 뭐 at last 이런 거 있을 수 있으니까 봐두시고 in the end, finally 마침내 in June sixteen ninety-nine 천육백구십구 년에 at fifty years of age 오십이 세의 나이로 마리안과 and her youngest daughter 막내딸이 got on 승선했습니다. A ship 배에 탔어요. Headed 어떤 배? Headed 피피 썼어요. Heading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자, 그쪽으로 향하는 for 수리남 수리남으로 향하는 배에 승선을 했습니다. 땡 수리남도 어딘지 모르지? 예. 설명해 줍니다. 땡 치고 수리남은 territory 영토였어요. 영토. 됐어요? 땅이었어. 무슨 땅? Belonging. 얘를 또 설명합니다. Belong to라고 하면 소속한. 됐어요? 소속한 땅이었어. 뭐에? The Netherlands. 네덜란드 땅, 네덜란드에 소속돼 있는 땅이었다고. In South America, 남아메리카에. 네덜란드가 식민지 활동을 하다가 남아메리카의 수리남으로 가서 야, 너네는 이제 우리 땅이야. 이렇게 한 땅으로 갔다고요. 이 사람이 네덜란드 사람이었던가? 아까? 자, 아무튼요. 예. 그래서 거기로 갔습니다. This was a bold challenge. 이것은 아주 굉장한 도전이었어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In addition to being a female new, uh, natural, naturalist in the male-dominated world of seventeenth science. 예, 뭐뭐뿐만 아니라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된 것뿐만 아니라 됐죠? 된 것뿐만 아니라 in addition to 전치사로 썼으니까 동명사 쓴 거예요. To 다음에 be라고 쓰시면 틀려요. 오케이. In addition to 예, 된 것뿐만 아니라 여성 과학자가 된 것뿐만 아니라 뭐 naturalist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성 과학자가 됐어. In the male dominated world 예. 남성 위주의 세상에서 십칠 세기 과학의 남성, 남성 위주의 세상에서 여성 과학자가 됐을 뿐 아니라 메리아는 또한 was also setting out 시작한 겁니다. On an expedition 이거 뭐예요? 탐험을 시작을 했어요. With purely scientific goals 순수한 순수 과학적 목적을 가지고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Before it became common 그것이 일, 흔해, 흔해지기 전에, 그러니까 일상이 되기 전에. 그것이 나타내는 게 뭐예요?
요걸 나타냅니다. 순수 과학적 목적을 가진 탐험이 일상적이 되기 전에 그걸 시행했다고. 됐어요? 예, 훌륭한 사람이라고 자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어법 볼게요. 관계부사 where 쓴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sell과 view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specimens 다음에 that은 관계대명사니까 which로 바꿀 수 있고요. had collected 과거 완료 쓴 거 봐두세요. Seeing 예, 동명사 주어이고요. 예, stuck은 피피입니다. 이 사이에 which were 요게 생략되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To see는 desire를 설명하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됐죠? Headed 피피 썼으니까 봐두시고 그 다음에 예, belonging 이라는 거 분사 구문이에요. 속한 땅 이란 뜻입니다. Territory belonging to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에 속한 땅. In addition to being, 예, 여기다 being, be라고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휘는요. 아이고. 어휘는 일단 예, 예. Finally 요거 in the end나 at last 정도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erritory, 뭐 belonging to, in addition to, expedition 뭐 이런 것 좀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한 가지. 예, 여기 아까 문법적인 거에서 이거를 made Marian desire to see, Marian desire를 보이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선생님 사역동사인데 왜 to를 생략 안 했어요? 이렇게 보면 안 돼. 오형식으로 보면 그런 거고요. Marian desire가 본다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보는 거는 예, 메리안이 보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이건 오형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to see냐 see냐 만약에 물어보면 사역동사니까 to를 빼야 돼요. 이러면 안 돼. 알겠죠? to가 들어가야 된다는 부분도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예, 어휘도 뭐 이런 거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연결사 보시면 연결사는 뭐 however 있었고 finally 이런 거 있으니까 어, 봐두시면 되고 예, 순서나 이런 건 별로 이렇게 나올 만한 건 없어 보입니다. 질문 있나요? 예.